여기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그 중에 하나 다 성대, 서울대, 예, 국어 못했던 삼 등급 나왔던 애 일 등급 받아 다 갔어요. 그래서 저는 상현고가 막 몰려올 줄 알았어요. 그랬, 그랬는데 아, 이 시스템이 좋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상현고 앞에 있는 국풀로 가더라고요. 웃기라고 말씀, 웃으라고 말씀드린 건데, 예. <laughs> 또 올해도 마찬가지로 상현고가, 상현고 애가 이제 여기 하, 올해는 이제 고삼이 한 명 다녔거든요. 걔도 뭐 처음에는 국어가 어려워 선생님 어떻게 할까요? 혼자 열심히 하는데 걔는 국어를 정말 이 수준으로 해요. 이거보다 더 심하게 해요. 근데 어려워요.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같이 쭉 가르쳤더니 얘 일 등급 나왔어요. 예. 저 상현고에 강한데 그래서 학원을 차라리 상현고 앞으로 제가 옮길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긴 했는데, 예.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서 난이도는 좀 상향됐어요. 예. 난이도가 상향됐다는 건 어떤 거냐면은요, 별거 아니에요. 선지가 길어지고 보기가 길어졌다는 거예요. 핵심은 별거 없어요. 선지가 길어지고 보기가 길어졌다는 거. 예. 자, 분야는 똑같아요. 문학, 비문학, 문법, 문학, 비문학, 문법. 비문학 같은 경우는 아까 한찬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삼월 달에 모의고사를 보는 경우 그거를 집어넣는 경우 있어요. 삼월 달 모의고사 비문학 지문, 어렵지 않은 거. 그거 하나를 집어넣거나 아니면 외부 지문, 외부 지문을 집어넣거나. 그래서 상현고의 시험 문제의 특징이 뭐냐면은요, 보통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정도에서 보통 보기가 끝나거든요. 그런데 기역부터 한 이응, 치읓까지 가요. 그런 다음에 다음 중에서 적절한 곳을 고르시오예요. 미치는 거죠. 예. 예. 다섯 개도 아니고 한 여덟 개, 열 개까지 봤어요. 이 학년은. 그 중에 적절한 것은 그만 네 개쯤 되면 좋잖아요. 무섭게도 한 개거나 두 개인 경우가 답이에요. 미친 거죠, 선생님들이. 예. 어떻게든 변별력을 내보겠다는 거죠. 그리고 상현고는 선지를 꽈요. 희한하게 꽈요. 자, 일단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이걸 넘겨보시면 이런 식의 작품들이 나오거든요. 이은희의 고릴라를 못 본 이유 같은 건 여러분들도 그 보시죠? 유튜브나 이런 데서 보면 뭐 고릴라 시험 이런 거, 그 얘기 나오는 거고요. 지금도 뭐 슬픔이 기쁨에게, 첫사랑, 자화상 거의 이제 같은 비슷한 교과서들이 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국어의 문법 요소에서 음운의 변동 나오거든요. 이런 식의 작품이 나왔어요. 그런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어설프게 표를 만들었는데, 예. <laughs> 예, 현대시 일곱 문제, 현대소설 다섯 문제, 비문학 세 문제, 문법 아홉 문제예요. 주로 어디서 틀려요? 이 중에 어디서 틀릴까요, 애들이? 그렇죠. 아니, 비문학 안 틀려요, 어머니. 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디서 틀리냐면 현대시에서 틀려요. 그리고 문법에서 틀려요. 칠십 점대 골고루 틀리고 골고루 틀리고 문법에서 두 개 나가요. 그럼 칠십 점대가 나오는 거 하나에 사 점씩이니까요. 심한 경우 사 점 팔 점 이렇거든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어떻게 되나 한번 또 보실까요? 재밌지 않으세요? 오랜만에 국어 문제를 대하시니까. 예, 페이지를 펴보시면 페이지가 예. 예, 칠십오 페이지. 어, 굉장히 적극적이신데요. 공부하고 싶은 생각이 막 드시나 봐요. 예. 자, 칠십오 페이지에 시에 관한 문제도 한번 보세요. 일 번 하강적 이미지, 공감각적 이미지, 심리변화, 종결어미, 가상의 상황 설정. 이 번 보세요. 이 번이 겨우 조금 내용과 관련된 얘기예요. 삼 번 보세요. 시구 반복, 반복과 변주, 그 다음에 사나이 집어 들어갔다, 가을의 쓸쓸한 풍경, 오 번에 내적 갈등 해소. 표현 방법 문제가 팔십 퍼센트예요. 그 다음 페이지는 더해요, 어머니. 그 다음 페이지는 고자정의 첫사랑을 놓고 사 번 문제 보세요. 시선의 이동, 어조의 전환, 자연현상의 의미부여, 말 건네는 방식, 추측 표현. 오 번 보세요. 유사한 종결어미, 음성상징어, 역설, 감각의 전이, 유사한 속성을 지닌 사물. 결국 변별력은 표현 방법을 꼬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험 때들이 헷갈려서 틀리는 거예요. 벌써 표현 방법만 다섯 개니까요. 다섯 문제니까. 하다 보면 머리 꼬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애들한테 뭐 하냐면 제발 끊어서 읽어라. 국어 머리로 하지 마라. 손 들고 조건 끊고 결과 끊고 끊어라. 제가 한 백 번 얘기하거든요. 안 돼요. 한 백 번 얘기하면 그때 돼요. 심지어 고삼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고삼만 이십 년이에요. 물론 고일, 고이 내신도 했지만 그럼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는 제 머릿속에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르치잖아요. 그럼 삼월, 이제 일월 달부터 가르칠 거 아니에요. 심지어 구월 달에 와 맞아요. 선생님 말이 맞네요. 이게 구월 달에 나와요. 난 일월 달에 가르쳤는데. 일월부터 구월까지 반복하면 애들한테 끝없이 세뇌를 하면 구월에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애들은 여기 딱 나가는 순간 잊어버려요. 진짜 그래. 학원 딱 나가는 순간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 해요. 혹은 나가는 순간 수학학원 가야 되는데 그 사이에 뭐 이 생각밖에 안 하기 때문에 끝없이 수업 시간에 저희가 하는 일은 중요한 걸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공부 뭐 있나요? 머리로 하는 거 아니거든요. 공부. 반복을 하는 거거든요. 아까 어머님한테 말씀드렸던 홈을 너무도 자연스럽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동안 삶에서 무수히 반복했기 때문이에요. 뭐 우리 애, 우리 애는 머리가 나빠서요. 뭐 혹은 저는 머리가 나빠서요. 아니에요. 머리 나쁜 거하고 상관없어요. 무조건 반복 안 해서 그래요.
그런 식으로 이제 반복을 시키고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칠 번 문제 한번 보세요, 어머니. 자, 외부 지문 나왔죠? 그쵸? 외부 지문 나왔는데 또 뭐예요? 의인화, 의문의 형태, 유사한 문장 형태, 은유의 방식, 계절감이 드러난 시어예요. 이거 기본만 제대로 보면 어떤 외부 지문이 나와도 풀 수 있어요. 겨울나무 봐라 몰라도 풀 수 있어요, 이건. 글자 읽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상현고의 특징 중에 하나, 이제 팔십 페이지 한번 보세요. 팔십 페이지 보시면 자, 기역부터 어디까지예요? 비읍까지죠. 요게 지읒, 치읒, 키읔, 히읗까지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사실 기본적으로 자, 이 소설의 시점 알고 아홉 켤레 구두로 남은 사내잖아요. 그죠? 제목이니까 요거 상징 알고 그런 다음에 예, 그거 알면 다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근데 애들은 이게 막 꼬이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자, 이제 문제를 꼬는 거 보여드릴게요. 페이지 어디로 가시냐면 팔십오 페이지 한번 보세요. 팔십오 페이지 이십일 번 문제 한번 보세요. 이십일 번 문제 이 번을 한번 보세요. 찾으셨어요? 보시죠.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게 축, 어, 어머님 세대 배울 때는 축약에 관련된 얘기거든요. 선지가 이렇게 꼬여요. 자, 니은을 보니 니은, 오아서 배우어예요. 우어, 오아. 두 개의 단모음이 이어지면 반모음이 첨가되어 함께 새로운 이중모음으로 축약되는 것. 이런 식으로 꼬이는 거예요. 함께가 들어가면서. 이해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지금 막 지금 보시면서 아, 옛날에 배웠던 건데 아, 막 헷갈리시지만 이거 이 문장도 헷갈리지 않으세요? 이런 식으로 문법에서 개념을 갖다가 꼬아요. 그러면 애들이 뭐지 하다가 틀린 답으로 가는 거예요. 이건 틀린 얘기예요. 이건 틀린 답, 이건 틀린 문제거든요. 함께 단모음 다 합치고 반모음 합쳐지면 이중모음에 하나 더 붙는 거거든요. 요게 근데 애들 머리에선 그냥 자연스럽게 어, 반모음, 반모음 바뀌어서 축약되지 요렇게만 보이는 거죠. 요런 식으로 문제를 꼬면서 등급 변별력을 높이거나 낮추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좀? 예. 이게 학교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예, 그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을 이제 중점적으로 상현, 특히 상현은 이제 이런 기역, 니은, 디귿 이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정리를 해가지고 외워라, 외워라, 외워라 요거를 반복적으로 시킬 거예요. 육 주 동안. 육 주 동안. 예.
그걸 이제 시험 때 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넘겨보시면 요게 이제 내신 문제들 이렇게 설명하고 나면 거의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거를 저희들이 이제 하는 거고요. 문법도 마찬가지예요. 요걸 열심히 연습하고 나면 뭐 할 것을 이런 거 다 들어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집중적으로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중노동 시킨 문법은 무조건 노동이에요. 손과 머리가 하는 노동. 이게 안 되면 적용이 안 돼요. 사실 뭐 창의적 교육, 창의적 교육하고 말을 하는데 암기가 안 되면 창의가 없어요. 기본이 없는데 무슨 창의가 있어요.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은 정말 다른 사람들이고요. 그러니까 티비에 나오겠죠. 예. 우리는 일단 암기하고 그걸 바탕으로 새로운 걸 생각하는 거죠. 넘겨보세요. 그래서 이제 겨울방학 국풀 학습 내용인데 그 한찬 선생님과 김영규 선생님과 제가 무언가를 해야겠다. 예를 들어 고전시가 오십 선을 한다 그러면 저희가 매주마다 회의를 해요. 언니. 매 수요일마다 학습 강화 회의를 해요. 자, 이번 주에 뭘 했는데 이게 효과가 있다 없다. 이런 이제 내신 시험지 분석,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 학습 내용들 요걸 회의를 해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다 그러면 개선을 해요. 그걸 매주마다 합니다. 매주마다 하면서 공통적으로 자, 고전시가 오십 선 다 외우게 하자 등등등 이제 제가 합쳐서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문학은 기본적으로 철저한 개념 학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개념이라는 게 별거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문학은 고통이다. 자연은 예찬이다. 이게 교과서 문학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가 약간 미학적이고 철학적인 이야기. 개성적인 건 나올 수가 없어요. 예, 그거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그거를 설득시키려면, 그걸 설득시키려면 작품 분석을 저희가 해줘야 돼요. 아주 꼼꼼하게 칠판에 한 칠판 써가면서 집중시켜가면서 그거를 할 거고요. 그런 다음에 난이도 높은 문제를 풀, 아, 난도, 난도죠. 예. 난도가 높은 문제를 풀 거예요. 기본적인 문제는 잘 안 풀려요. 난도 높은 문제를 통해서 문학 지문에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할 거고요. 문법도 똑같아요. 기본 원리 반복. 중요한 건 반복이에요. 반복. 이거 계속 반복시킬 거예요. 백지 테스트 같은 건 더 할 거고요. 아예 백지를 갖다 놓고 음운 변동에 대해 쓰시오 이러는 거예요. 그럼 그대로 그냥 자기가 써야 돼요. 처음엔 못 쓰죠. 자꾸 시키면 써요. 그런 다음에 주제별로 아까 주제 말씀드린 주제들 저희 이렇게 해서 갈래복합형 문제. 이게 바로 내신 때 나오는 소설 다음에 시 나오는 거고 시, 시, 시 놓고 소설 지문 놓는 거거든요. 이게 수능형으로 할 거고요. 근데 비문학은 이제 인문, 사회, 경제, 과학, 기술 이런 것들을 매주마다 주제별로 하나씩 하나씩 아주 꼼꼼하게 꼼꼼하게 분석을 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겨울방학 동안 내신 대비를 확실하게 하기 위한 수능 공부와 내신 대비 둘 다 잡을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걸 두 달 동안 열심히 가르칠 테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그 저희가 그 뒤에도 또 선생님이 있는데 너무 오래.